일반적으로 많이들 쓰고 있는 쿠팡 파트너스, 알리익스프레스 이런 제휴 마케팅도 굉장히 많이 있다는 거예요. 그리고 쇼핑몰까지로 넘어간다라고 하면 뭐 스마트 스토어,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도 있고 뭐 구매 대행이라든지 위탁 판매라든지 공동구매 같은 것도 있을 거고요. 안녕하세요. 블로그 담당 컨설턴트 동진쌤입니다. 블로그를 꾸준히 운영은 하고 있지만 소득은 언제쯤 생길까? 아니면 50만원에서 100만원 소득을 만들 수 있는 나만의 방법은 없을까를 한 번쯤은 고민을 해보셨을 거예요. 오늘 영상에서는 브랜딩 블로그로서 수익화를 만들 수 있는 사례들이나 과정들을 한번 제가 총 정리해 봤습니다. 세 가지, 나만의 전문성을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수익화가 있을 거고요. 두 번째, SNS나 유튜브나 뭐 강의나 전자책 같은 제휴 마케팅을 통해서 또 확장할 수 있는 구조도 있을 거고요. 그리고 세 번째, 글 하나하나 글을 통해서 여러 가지 수익화로서 만들 수 있는 확장성의 실제 사례들까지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. 분명 블로그를 처음 하시는 초보분들이라고 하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게 되셨을 때 블로그로서 수익화할 수 있는 방법이나 그리고 또 나만이 갖고 있는 전문성을 만들어서 어떻게 하면 수익화를 만들 수 있는지, 그리고 블로그 할 수 있는 기초 세팅에 대한 전자책까지 PDF 자료까지 제가 준비했으니까요. 끝까지 보시고 나서 그 자료까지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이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제가 그 브랜딩 블로그에 대해서 먼저 간략하게 한번 설명드리고 시작해 보려고 해요. 브랜딩 블로그 같은 경우는 단순히 정보글을 올리는 공간은 아니에요. 나라는 사람을 컨텐츠로서 보여주면서 그 컨텐츠에 신뢰랑 뭐 영향력을 실어가지고 수익의 출발점을 만드는 플랫폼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블로그뿐만이 아니라 내가 운영하고 있는 다양한 SNS를 통해서 다양한 부분으로 수익화를 만들어갈 수 있는 전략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예전 같은 경우는 블로그를 생각하면 일반적으로 광고 클릭당 수익이라 생각했는데, 이제는 그게 아니라 나라는 사람 그 자체, 나라는 사람 자체가 하나의 브랜드나 하나의 상품이 되는 구조를 저희들은 브랜딩되는 블로그다라고 말씀을 드려요. 그래서 수익화도 이제 저희들은 하나 제가 블로그 글 쓴 걸 토대로 저의 사례랑 일반적인 것들을 제가 공부하거나 분석했을 때의 수익화들, 실제 사례들을 여러 가지를 제가 다 보여드릴 생각이에요. 그래서 총 세 가지 정도로 우선은 먼저 분리해서 한번 설명드리면, 퍼스널 브랜딩형 수익화가 있고요. 두 번째는 컨텐츠 기반 수익화가 있다라고 저희는 말씀드려요. 그리고 또 세 번째로는 많이들 하고 있을 수도 있는 뭐 제휴 마케팅 기반 수익화도 굉장히 다양한 부분이 있는데, 하나씩 제가 한번 종류대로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.
그 이전에 제가 먼저 실제 저의 사례로 제가 생각할 때 수익화할 때 난이도를 한번 생각해 봤거든요. 그래서 일반적으로 저희가 흔히들 보고 있는 네이버 애드포스트, 뭐 체험단 수익, 기자단, 그리고 좀 더 브랜딩이 됐을 때 강의나 전자책, 뭐 공동구매, 협업 요청 같이 제휴 마케팅까지 저희들은 만들어갈 수 있고요. 그리고 그게 좀 더 확장이 돼가지고 블로그를 통해서 대행한다거나 제작한다거나 퍼스널 브랜딩까지 만들어가는 것들을 저희들은 생각할 수 있어요. 이게 지금 현재 제가 가장 블로그 강의도 하는 지금 현재 저에게 가장 일반적으로 보여주고 실제로 만들어가는 소득 구조를 제가 한번 정리해 본 거예요. 이거는 사실 저만의 수익일 수도 있지만 이거 이외로도 각자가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의 주제에 따라서도 브랜딩에 따라서도 수익화할 수 있는 전략은 굉장히 다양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제가 아까 처음에 이야기했던 것들을 좀 토대로 말씀드렸죠. 퍼스널 영역. 이 퍼스널 브랜딩의 영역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다양하게 있습니다. 유튜브의 수익화도 있을 수 있고 네이버 블로그라든지 인스타라든지 틱톡이라든지 뭐 강의나 이런 것들을 런칭하는 거나 온라인 클래스, 그리고 재능마켓이나 뭐 전자책 같은 것들이 전부 다 퍼스널의 영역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컨텐츠의 영역은 저희가 블로그뿐만이 아니라 티스토리 블로그, 뭐 쿠팡 파트너스 이런 것들 한 번씩 다 들어보셨을 거고, 뭐 애드센스, 뭐 제휴 마케팅을 통해서 뭐 블로그나 이런 것들이 글을 썼을 때 글을 통해서 받아낼 수 있는 소득, 뭐 구글 애드센스라든지 애드포스트라든지 애드픽이라든지 스마일시, 뭐 링크프라이스 이런 것들 되게 다양하게 많이 있거든요. 그리고 일반적으로 많이들 쓰고 있는 쿠팡 파트너스, 알리익스프레스 이런 제휴 마케팅도 굉장히 많이 있다는 거예요. 그리고 쇼핑몰까지로 넘어간다라고 하면 뭐 스마트 스토어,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도 있고 뭐 구매 대행이라든지 위탁 판매라든지 공동구매 같은 것도 있을 거고요. 그리고 내가 만약에 이런 것들을 출판해가지고 블로그 글을 쓰게 되면 전자책과 넘어가서 출판, 작가가 돼가지고 출판할 수 있는 기획 출판이나 자비 출판까지도 다 가능한 영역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요. 그래서 실제로 내가 블로그 글에다가 글을 쓴 걸 가지고 토대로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나 틱톡 같은 계정까지 해가지고 SNS를 연계해서 수익화할 수 있는 홍보 전략까지도 있고요. 그리고 네이버 카페라든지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의 페이스북 같은 걸 통해 가지고 또 다른 퍼스널 브랜딩, SNS로서 수익화할 수 있는 전략까지도 나아갈 수 있다라고 또 말씀을 드려요.
자, 그리고 또 저는 더 나아가서 뭐 일반적이진 않지만 뭐 코인이라든지 앱테크 같은 거나 그 50만 원이든 30만 원이든 부수익으로서 만들어갈 수 있는 수익화도 굉장히 다양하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수익도 이 정도인데 일반적으로 저는 이 블로그를 통해서 더 많은 것들을 지금 또 확장해 나가고 있어요. 인테리어 사업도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. 그리고 경매나 부동산에 대한 정보까지도 올리고 있고, 그리고 부동산 강의나 이런 식으로 블로그를 글을 통해 가지고 계속해서 폼들을 확장해 나갈 수 있는 기회의 장으로서 블로그를 저는 시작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. 여러분들도 일반적으로 블로그 하면 나의 일기나 맛집 정도나 협찬 정도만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거 이상을 넘어서 나의 브랜딩, 나의 경험성이나 재능 같은 거를 블로그로 녹이게 됐을 때 더 다양한 브랜딩으로서 더 많은 수익화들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이런 식으로 브랜딩 블로그에 가능한 수익화 종류들이나 실제 확장했던 사례들, 그리고 저의 경험, 그리고 저 이외로도 제가 실제로 공부하거나 실제로 주변에서 보여지는 분들, 블로그로서 다양하게 확장하고 있는 분들, 수익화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그분들이 실제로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수익화 연결법들을 제가 지금 말씀을 드렸어요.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영상을 다시 한번 들어보시고 검토해 보셔가지고 저한테 맞는 블로그 수익화는 뭔지, 나한테 맞는 블로그로서 브랜딩을 해가지고 디지털 자산으로 만들 수 있는 건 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길 꼭 권장드립니다. 그래서 블로그를 아직도 정보글만 쓴다라고 하면 이제는 수익화 구조까지 따라오는 컨텐츠 전략까지 만드는 걸 바꿔보시길 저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오늘 영상이 진짜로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좋아요나 구독이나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. 그렇게 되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그 수익화 관련돼서 실제로 쿠팡 파트너스 전략이라든지 각각의 수익화들을 어떻게 실현해 나가고 있는지 하나하나씩 제가 자세하게 구조적으로 설명드리는 영상까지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또 수익화를 실현할 수 있는 글쓰기 방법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. 다음 영상에서 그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